어, 어.
여긴 점장이 되면 더 이상 올라갈 자리가 없으니까 독립할 수밖에 없어. 독립을 늦추지 않기 위해서라도 점장이 된 후 이 년 정도를 목표로 잡고 홀로 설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들 있어.
내일 아침에 학교 수업 들으러 가면서 배송할 브라우니를 만들고 있어요. 곰돌이 귀예요. 가장자리를 따라서 가위질을 해줄게요. 이렇게 뒤집어서 귀가 조금 통통했으면 좋겠으면 솜을 많이 넣으면 되겠죠? 네. 저는 조금 통통한 귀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네, 귀 한쪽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재봉하다 보면 이렇게 실들이 빠-, 삐져나오거든요. 이거는 깔끔하게 당겨서 가위로 싹둑 잘라주시면 돼요. 곰돌이 만들기는 진짜 생각보다 손재주 조금만 있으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서 취미로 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사실은 곰을 만들 때 제일 어려운 게 눈, 코, 입 붙이는 거예요. 다른 거는 이제 만드는 방법이 비슷비슷하니까 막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눈, 코, 입을 붙이는 게 왜 어렵냐면 이제 고객님들이 <laughs> 구매하실 때는 저의 상세 페이지만을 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상세 페이지랑 얼굴 생김새가 조금이라도 다르고 이러면 굉장히 <laughs> 실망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모든 곰인형을 백 퍼센트 똑같이 만들 수는 없지만 최대한 상세 페이지와 같은 얼굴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느라고 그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혹시라도 생김새의 차이가 크게 나고 이러면은 큰일 나기 때문에 이 눈, 코, 입을 달 때 가장 신중하게 달아요. 음, 음, 음. 너무 귀엽게 잘 완성된 것 같아요. 솜 넣기 전까지 짠, 꼬리 머리고 이렇게 머리도 어, 어! 어, 어.
<laughs> 깜짝. 공부랑 인형 만드는 거랑 병행을 하다 보니까 잠잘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코가 헐었어요. <laughs> 코, 코가.
편지지도 붙였습니다. 배송을 하고 올게요. 오늘은 특별하게 리본을 한번 달아줘봤어요. 귀에다가. <laughs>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 학교 마치고 집에 오는 길에 리본을 몇 개 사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laughs> 잘 어울려가지고 빨리 배송하고 싶어요. <laughs> 오늘도 한 고객님께서 너무 인형 마음에 든다고 다른 인형도 주문하고 싶다고 후기도 써주시고 채팅도 주시고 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다른 상품까지 또 재주문해 주셔가지고 그것도 내일 열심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얘는 다 됐고, 그리고 얘랑 같이 배송할 보니도 꾸며줄게요.
지금 늦은 밤인데 빨리 편의점에 배송하고 와가지고 조금 쉬다가 마저 일하고 자려고요. 일 다 하고 나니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고추장이랑 간장이랑 설탕으로 양념해가지고 대파에다가 마늘에다가 미드 보면서 같이 먹으려고요.
A little more manic than usual. He kept trying to convince me to let him in.
Hey, Elena.
And when I find him again, I'm
All in my future. There it is.
오늘은 다른 색상을 요청하신 고객님이 계셔가지고 다른 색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코를 달아줄 때나 눈을 달아줄 때는 깊숙하게 눌러서 고정해줘야 돼요. 코가 이렇게 파, 파묻혀야지 귀엽거든요. 코가 붕 뜨면은 못생겨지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좀 깔끔하게 코 모양을 살리고 싶으면 이 주변의 털을 잘라주면 돼요. 느낌이에요. 배를 좀 빵빵하게 해달라고 요청해 주셔가지고 평소보다 훨씬 더 빵빵하게 솜을 채워줘봤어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찌지?